에코시 산진이의 선생님을 위한 생태미술 스물여덟 번째 문질문질 나뭇잎 색칠놀이. 지난편에 이어 연결되는 영상입니다. 앞편 나뭇잎 속 색찾기 영상 보셨죠? 정말 다양한 초록색이 잎 속에 숨어 있었어요. 오늘은 그 나뭇잎 문질러 색찾기 활동으로 할 수 있는 구체적인 수업을 소개합니다. 에코시 산진이쌤 부탁해요.
이렇게 우리가 여기에 있는 다양한 식생 안에서 만나는 나뭇잎마다 모양이 다르고 그 다른 모양의 잎들을 가지고 문질러서 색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그런 활동을 하고 나서 이걸 확장해서 하는 활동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종이를 유아 한 명당 혹은 아동 한 명당 한 장씩 나눠주고 천천히 산책하면서 새롭게 만나는 풀마다 문질러 줍니다. 가로로. 조금 있다 또 새로운 색을 찾을 거니까 막 문지르게 하지 않고 제시를 해줘야겠죠. 자, 이따 또 다른 거로 문지를 거야. 그러면 요 밑에 남겨놓겠죠. 가다가 우리가 새로운 풀을 만납니다. 자, 이렇게 새로운 풀을 만나면 그걸 뜯어서 아이들하고, 아, 이 풀로 한번 문질러 볼까요? 해서 문질러 보는 거죠. 자, 또 산책을 합니다. 산책을 하다가 어우, 여기 둥글레가 있네요. 둥글레로 한번 문질러 볼까요? 하고서 둥글레를 가지고 또 문질러 보죠. 또 가다가 또 새로운 잎을 만나면 또 새로운 문지르기를 하는 겁니다. 자, 어, 여기 찔레 잎을 하나씩 따서 문질러 볼까요? 자, 따서 뭉쳐지고 문질러 봅니다. 자, 어우, 잘했어요. 조금 더 가면서 또 찾습니다. 자, 이번엔 그냥 문지르지 않고, 자, 어, 자리공잎이 있네요. 자리공잎으로 문-, 그냥 문지르지 않고, 와, 애벌레가 나뭇잎을 먹어요. 애벌레가 나뭇잎을 먹어요 라고 말하면서 문질러 줍니다. 와, 요번엔 쑥잎을 한번 먹여볼까요? 자, 애벌레가 쑥잎도 먹어요. 자, 냠냠냠 먹습니다. 자, 애벌레가 쑥잎도 먹었어요. 이렇게 아이들하고 산책하면서 만나는 풀마다 어, 애벌레가 뭐를 먹어요? 애벌레가 뭐를 먹어요? 라고 하면서 나뭇잎을 따서 문질러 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쭉 문질러 줘요. 아, 어, 담쟁이 잎을 찾았어요. 담쟁이 잎도 문질러 볼까요? 자, 잎을 한 장씩 따서 애벌레에게 먹여줍시다. 애벌레야, 담쟁이 잎을 먹으렴. 와, 붉은 빛이 나오네요. 이 담쟁이 잎은 지금 어려서 이렇게 붉은 빛이 나오는 겁니다. 붉은색 색소, 안토시아닌 색소를 갖고 있으니까 나오는 거고, 다 자란 담쟁이도 이 색이 나오는 건 아니에요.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게 하나이당 하나씩 만들어졌겠지요. 그러면 이걸 쭉 연결해 놓으면 애벌레가 됩니다. 그래서 교사는 미리 이거 하기 전에 빈 여백지를 둥글게 머리 모양을 만들어 놓을 거예요. 교사도 마찬가지, 이렇게 채색을 한 다음에 오려도 좋고요. 혹은 채색하기 전에 오려서 준비해도 좋습니다. 자, 짜자잔. 그냥 한쪽 끝만 둥글게 오려주면 됩니다. 자, 별거 없죠. 그냥 한쪽만 둥글게 오리면 머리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 이제 눈알을 붙여줄 겁니다. 하나는, 하나는 꼬리로 사용할 거여서 꼬리로 사용할 건 뒤에 놓을 거예요. 자, 머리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니스에서 나오는 종이 눈알 가지고 왔습니다. 자, 중간 크기를 쓸게요, 저는. 자, 앞을 보고 걸으니까 앞쪽을 바라보는 눈동자로 붙여주겠습니다. 아이들하고 쭉 산책을 마치고 나서 채색을 다 했다면, 자, 하나를 내려놓고요. 다음 아이가 그 뒤에 누가 내려놓을래요 해서 나온 아이가 또 내려놓습니다. 그 다음 친구가 또 연결해서 내려놓죠. 그 다음 친구가 또 찾아서 연결해서 내려놓습니다. 자, 그랬더니 줄무늬를 가진 애벌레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어, 예. 자, 요거는 하나를 칠하다 만 개 있으니까 끝에를 또 둥글게 오려서 끝에 놓으면 애벌레가 됩니다. 오늘 활동 한 가지 더 소개해 드린다고 했잖아요. 자, 니스에서 나오는 이거는 이제 종이 인형 몸입니다. 많이 활용하는데, 자, 여기에서 조금만 더 확장하면 돼요. 아이들이 그린 나뭇잎 그림이 얼굴이 되는 겁니다. 그냥 이렇게요. 몸통 위에 올려놓으면 얼굴이 되지요. 그리고 나서 그 한 장마다 종이 눈알을 붙여줍니다. 그러면 이런 얼굴이 돼요. 다음 아이들하고 자연물 가지고, 자, 아, 여기 꿩의밥이라는 풀이 있네요. 이 풀을 잠시 뒤에, 자, 갖다가 놨더니 머리카락이 됐어요. 자, 이렇게 채색하기 활동하고 몸통, 그 다음에 자연물 가지고서 우리가 초록 얼굴 사람 만들기 활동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자, 선생님들 이렇게 나뭇잎 풀잎으로 문질러서 색을 내고 그렇게 색을 낸 사각 종이 가지고 다양한 표현 활동 할 수 있겠죠. 선생님들도 즐거운 수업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